인류 역사상 가장 좋고 훌륭한 분 한 분만 고르라면 예수님입니다. 그분은 시작과 끝이고 천지를 창조하셨고 죽었다가 부활하셨습니다. 그게 교주입니다. 교주하려면 부활은 해놓고 해. 에? 중간에 태어나가지고 교주하면 안 됩니다. 교주하려면 천지는 창조해놓고 해. 천지 창조 안 하고 교주하면 안 됩니다. 교주하려면 시작과 끝은 연결하고 해야 돼. 중간에 생겨서 교주하면 안 됩니다. 제 객관적 얘기입니다. 그런데 그렇게 좋은 예수님을 죽입니다. 십자가에. 그때 등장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신기한 게 뭐냐면 예수님 딱 부활하니까 돈을 주면서 훔쳐갔다고 해라. 그게 언론입니다. 그게 홍보입니다. 그 당시에. 그때 백부장이 딱 이렇게 고백합니다. 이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. 자, 중요한 거는 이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뉴스가 더 많이 퍼져나갈까? 훔쳐갔다고 제자